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계시록 1장의 말씀에 보니까 사도 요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되어질 일들이 속히 될 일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에게 반드시 주었다는 거예요. 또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밧모섬에 보내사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지 아니하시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이어보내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어지지 아니하고 오류가 없어야 된다는 사실, 오류도 없어야 된다는 사실, 그렇다면 전하는 모든 이들이요 오류된 걸 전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3절 이하의 말씀에 보니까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자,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자, 이 시대를 보니까 로마의 통치 때에 사도 요한을 밧모섬으로 유배시키시고 그 앞에 전개되어지는 모든 일들, 앞으로 속히 되어질 모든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또 그 사실을 전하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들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때가 가깝다고 얘기합니다. 자, 예수께서 오셨던 시대에 예수께서 또한 부활과 승천 이후에, 자, 전에 2000년 전에 이 모든 사실을 우리에게 기록한 내용은 있는데요. 자, 누가복음 21장 22절에 보니까 이날에 기록된 모든 것은 이루는 형벌의 날이 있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구름 타고 올라가시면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하셨다는 겁니다. 자, 앞으로 속히 되어질 일들이요. 자, 여러분 계시록을 열어서 볼 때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 일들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온다, 내일 온다, 언제 온다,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그때부터도 여러분 말세가 시작된 거예요. 왜요? 예수께서 약속을 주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신 사실. 자, 그러면서 이 얘기는 초대교회의 모든 상황에서 보게 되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성경에 지금 말씀하신 내용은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의 구약을 보게 되어지고 신약을 보게 되어지면 그 빗대어 있는 일들이 우리는 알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에게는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이 멸망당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됨이라. 할렐루야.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내용이 초대교회는요, 파피루스 양가죽으로 만든 하나님의 말씀 기록한 것을 또한 아무나 읽을 수도 없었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자, 감이 없어. 자, 여러분, 비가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고 그래서 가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따라가지 않고 말씀을 자기 스스로가 알고는 있을 때 그 말씀이 나의 레마가 되지가 않는다는 사실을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예전에 우리나라에요, 순교했던 모든 이들이요, 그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일제시대를 넘어왔었고, 붙잡았기 때문에 공산주의에 굴복하지 않았고, 붙잡았기 때문에 여러분 보릿고개를 넘었고, 붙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또 그 가운데 기록한 것들을 지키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신약의 예수께서 말씀하신 요한복음에 말씀하신 내용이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한 내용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복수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받은 권세를 엄청나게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한다는 사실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드시 속히 될 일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지 못하면 여러분, 마지막 때에 여러분 천국 간다는 사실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사는 것과 죽는 것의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이 끝 말세 지말이라고 합니다. 말세 지말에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로 끝까지 견뎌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7절에 말씀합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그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아멘. 오신다는 거예요. 앞으로 되어질 일이 이런 겁니다. 처처의 기근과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싸우고 이 모든 일들이 있을 거라는데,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일들이 있을 거를 이미 알고 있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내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현세에 지금 경제적인 전쟁을 하고 있고요. 무기를 지금 막 사들이고 있고요. 서로 국방, 자주국방이라고 해서 자기 나라를 지킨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서방 세계에서는 지금 서로가 무장하기 바쁘고 있는 이 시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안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에스겔서에서 말씀하신 아마게돈 전쟁이 있을 거라는 사실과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모든 것이 있을 것을 미리 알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계시록 22장 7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하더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요한이 여러분 우리를 향하여 마지막 후세를 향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전했다는 사실입니다. 때가 머지 않았음을 말씀하고 계시고 징조를 보고 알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대의 흐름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9절에 말씀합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무화과 나무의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화과 나무는요, 말라 비틀어져 홀로코스트로 흩어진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늘 매맞고 늘 하나님의 책망 가운데 있었고 늘 하나님을 떠나기 위한 일들만 골라했던 이스라엘이 1948년도에 여러분 40년대 1900년간 흩어졌던 나라가 모였습니다. 그리고 국가를 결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앞으로 어떻게 해요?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인 줄을 자연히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성경의 마지막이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한 장 남은 겁니다. 한 장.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요, 실질적으로는 세상의 물질에 눈이 멀고 세속적인 것을 따라가면서 또 그렇게 모든 것을 따라가게 된다면 하나님이 차선이 되어지면 반드시 짐승의 표가 나타나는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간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New Order World라고 여러분 세계 신질서를 만들겠다고 나라를 통폐합하겠다는 거, 하나로 만드는 나라를 겠다. 그렇기 때문에 베리칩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분 진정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상황이, 여러분 주 안에서 죽는 자가 그래서 복 있는 겁니다. 예수가 없는 자는 여러분 생명이 없어요. 주님이 그렇게 결정적으로 결론을 내려놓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계시록 14장 13절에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요 축복인 것을 얘기하면서 저희의 수고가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을 따름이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마지막 시대의 진정한 복음은요, 여러분 주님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재림주를 기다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영원할 것 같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전부인 것처럼 보여지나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절 이하의 말씀 속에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쾌락이 자기 안에 세속적인 만족이 그것이 하나님과 여러분 가미된다는 사실이에요. 죄의 삯이 무엇이다? 사망이다. 하나님을 지금 버리고 떠나잖아요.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을 높이기 위한 일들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남겨주신 그리스도의 머리요 너희는 각 지체라고 하는데 지체들이 떠납니다. 이 사회가 흔들리고 있고요. 전 세계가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4절에 말씀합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들을 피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모든 앞선 모든 것들은 다 우상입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들이요, 내 믿음을, 내 생각과 마음을, 나의 믿음의 정체성을 흔들기 위한 일들은 계속 되어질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요한일서, 자, 여기 보니까요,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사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을 다 지나간다는 사실 위에 돌 하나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다는, 무너질 것이라고 하는데 무너질 것을 위하여 지금 짓기 바쁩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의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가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요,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진다는 사실 가운데 여러분 믿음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히브리서 12장 2절에 말씀한 내용처럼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시대적인 징조를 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21장 7절 이하의 말씀 속에 보니까 시대적인 징조를 보면서 누가복음 또 21장 34절 이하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와 마음이, 자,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턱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여러분, 지금도 미혹의 시대입니다. 지금도 사람의 정체성들을 다 뺏어가고 믿음을 자꾸 흐트러 놓고 자꾸 넘어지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를 지키기 위하여, 나를 지키기 위하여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그 약속을 믿지 못하면 여러분, 우리 믿음은 점검해 봐야 됩니다.
계시록 1장 8절에 말씀한 내용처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전능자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 여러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야 시대의 분별을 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16장 15절 이하에 보니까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믿음의 사람인지 아닌지 여러분 진정으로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장로가 됐든 목사가 됐든 권사가 됐든 집사가 됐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날마다 신부의 옷을 빨아야 되는 거예요. 세마포를 빨듯이. 홀연히 변화되면 여러분 세마포 입고 가는 거예요. 의의 옷을 입고 가는 겁니다. 계시록 22장 12절 이하의 말씀 속에 보니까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을 통하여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오대솔라를 늘 강조했듯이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걸어갈 때에 여러분 시대가 가까이 왔고 마지막에 여러분 마지막이 왔다는 사실이에요. 천지는 없어진다는 사실 가운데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한 내용처럼 내가 곧 길이니까 따라오라는 거예요. 내가 진리니까 그 진리를 믿으라는 거예요. 내가 생명이니 나의 생명의 주인이 예수인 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재림 이전의 휴거의 사건이 먼저 재림과 여러분 예수께서 오시면 여러분 믿는 자들을 위하여 오는 거예요. 안 믿는 자들은 또한 죄 가운데 늘 나타나고 배교하고 배도하는 그들에게는 여러분 심판주로 오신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신령한 온전한 제사를, 신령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예배를 말합니다. 예배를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2절에 말씀합니다. 문을 향하여 가라. 그 문을 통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양의 문이라. 나를 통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 여러분 예수를 놓치고 있고 예수를 차등해 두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것과 어떻게 비교하면서 살아갑니까? 누가복음 21장 17절 이하의 말씀 속에 또한 19절까지 보니까 인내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께서 견뎌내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도 고통 가운데 있는 분 많습니다. 병상에 있는 모든 이들도 있고요. 어려움에 허덕이는 분이 있고요. 가족들이 먹고 살기 위해 뿔뿔이 흩어진 자도 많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믿음을 놓치는 것이 더 두려운 거예요. 오늘날 철저히 기근이 나서요, 굶어 죽는 이들 그렇게 많습니다. 재난 가운데 죽어가는 자들도 많아요. 중요한 사실은 뭐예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우리를 외모로도 보지 않으신 주님, 또 우리 마음을 감찰하고 계시는 주님, 주님은 먼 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반드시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바라겠습니다. 그로 인하여 신부로 변해가는 겁니다. 믿음의 단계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갔더니 이제는 신부로 변해져서 성화의 과정을 나타내고요. 계시록 19장 9절에 보니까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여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도 시련과 연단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늘 주님 붙잡고 늘 기도하며 늘 하나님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깨어있는 자들은 준비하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은 1점이라도 틀어지지 아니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성경의 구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구약의 아가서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신다면 어여쁜 자야 나를 어떤 모양으로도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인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한다고 요한복음에 말씀하고 계셨듯이 일어나라고 하는데 일어나지 못하고 누워있다면 주님은 어떻게 되죠? 열처녀의 비유를 늘 여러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바라겠습니다. 신부가 되어졌다고 하더라도 내 믿음을 지키고 기름과 등불이 여러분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여러분 성령의 충만을 얘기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준비하는 자세가 이런 것입니다. 늘 주님을 인식하고 살아가며 늘 주님을 찬양하며 늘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의 미혹에 눈 뺏기고 또한 세상의 과학의 문명이 사람들의 정신세계를 다 흐트려놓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오실 그날에 신랑을 만나 혼인잔치에 청함받은 그리스도의 신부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날마다 날마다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족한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예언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서기 원합니다. 말씀을 듣는 자, 읽는 자, 그것을 지켜 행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성령 충만함의 은혜가 나타날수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떠나는 그들이 회심하고 돌아와 주를 찬양하며 주를 영접하며 다시 한번 마음을 찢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나이다. 아멘.